괴물과 싸우는 자는 그 과정에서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프리드리히 니체의 말이었다. 유라는 이 문장을 수없이 되뇌었다. 10년 전 언니가 이 복도 끝에서 떨어졌다. 회사는 자살이라 했다. 하지만 유라는 알고 있었다. 언니의 마지막 문자.
최도현이 뭔가를 먹였어. 기억이 안 나. 유라야, 조심해.
그 문자를 받은 지 6시간 후 언니는 죽었다. 유라는 그날 이후 3년간 준비했다. 로스쿨 수석 졸업, 변호사 시험 합격, 그리고 최도현이 파트너로 있는 이 로펌에 입사했다. 복수? 아니었다. 진실을 밝히는 것. 적어도 처음엔 그랬다. 회의실로 향하던 유라의 손에 서류가 떨렸다. 3년간 준비한 인수합병건이었다. 그런데 새벽 6시에 전화가 왔다.
담당 변호사를 바꾸겠습니다.
유라는 최도현의 방문을 두드렸다.
들어오세요. 차 한잔 하시죠.
최도현이 차를 따랐다. 유라의 손이 떨렸다. 언니가 마지막으로 마셨던 차. 이 향이었다.
드세요.
유라는 컵을 받았다. 입술에 댔다. 살짝 기울였다. 마시는 척. 차가 옷에 스며들었다.
유라 씨, 여기 보세요. 계약서.
유라의 서명이 있었다. 하지만 내용이 이상했다.
이건 제가 작성한 게 아닙니다.
서명이 있잖아요. 2주 전 금요일 기억나세요?
유라는 입술을 깨물었다. 기억이 흐릿했다. 야근한 건 맞다. 차를 마셨다. 그 이후는 텅 비어 있었다.
손해배상 5억이 넘어요.
복도로 나온 유라는 벽에 기댔다. 손이 떨렸다. 그리고 이상한 감정, 흥분이었다. 화장실 거울, 입꼬리가 올라가 있었다. 유라는 황급히 표정을 지웠다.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다. 3년 전 장례식장에서 본 최도현의 얼굴. 그때 그도 이런 미소를 짓고 있었다. 유라는 밤새 녹음 파일을 정리했다. 3년치 기록. 이상한 점이 보였다. 유라 자신의 목소리. 기억나지 않는 대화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목소리가 이상했다. 더 느리고 기계적이었다. 유라는 다이어리와 대조했다. 패턴. 최도현과 저녁 미팅 기억 공백 다음 날 컨디션 난조. 총 12번. 병원. 수면제, 진정제, 기억 상실을 유발하는 모든 물질을 검사해주세요. 유라는 동기 은지를 찾았다.
은지야, 너도 당했지?
은지가 울음을 터뜨렸다.
최도현 상무가 나한테 언니 감시하라고 했어.
유라는 은지의 손을 잡았다. 토닥였다. 하지만 이상했다. 위로가 진심이 아니었다. 계산이었다. 유라는 소름이 돋았다.
은지야, 최도현 컴퓨터 들어갈 수 있어?
너무 위험해.
마지막 기회야.
7일 후 은지가 USB를 건넸다.
언니, 이거 보고 나면 마음이 편하지 않을 거야.
PROJECTA 폴더. 12개의 하위 폴더. 유라는 폴더를 열었다. 15년, 13년, 11번째 폴더. 정유진 언니였다. 영상. 언니가 차를 마시고 있었다. 눈빛이 흐려졌다.
서명해요.
메모, 유진, 통제 불가, 최종 처리 필요. 마지막 폴더. 정유라. 유라는 숨이 멎었다. 유라는 떨리는 손으로 폴더를 열었다. 첫 영상. 재생 버튼에 마우스를 올렸다. 손가락이 떨렸다. 보면 안 될 것 같은 예감. 하지만 클릭했다. 2년 전. 유라가 차를 마신 후 눈빛이 변했다.
유라 씨, 신입 박지은. 강하게 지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복도. 유라가 박지은에게 서류를 던졌다. 화면 속 자신의 표정. 차갑고 날카로웠다.
이게 일이야? 다시 해와.
박지은의 얼굴이 클로즈업 됐다. 입술을 깨물고 있었다. 울고 있었다. 유라는 재생을 멈췄다. 손으로 입을 막았다. 기억이 없었다. 다음 영상. 유라가 박지은에게 다가갔다. 미소를 지으며
지은아, 미안했어. 이거 마시고 기운내.
차를 건넸다. 박지은이 마셨다. 그리고 서류에 서명하고 있었다. 눈빛이 흐릿했다. 유라는 USB를 뽑았다. 화장실로 뛰어가 토했다. 거울을 봤다. 눈물이 흘러내렸다. 자신도 최도현과 같았다. 가해자였다.
언니도 약 먹은 상태였어.
그게 변명이 돼.
해고 통보는 이틀 후였다. 유라는 12명의 명단을 손에 쥐었다. 일주일간 10통의 전화. 4명만 응답했다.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다음 날
못 돕겠어요.
최도현 쪽에서 3억을 주겠다고. 최도현이 이미 알고 있었다. 그날 밤 유라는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가로등이 깜빡였다. 인기척, 검은색 세단, 번호판이 가려져 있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차는 천천히 다가왔다. 헤드라이트가 유라를 비췄다. 차가 멈췄다. 창문이 내려갔다.
정유라 변호사님.
누구세요?
조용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창문이 올라갔다. 유라는 얼어붙었다. 다리에 힘이 풀렸다. 유라는 뛰었다. 편의점으로 뛰어 들어갔다.
손님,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유라는 떨리는 손으로 생수를 샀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총 4명을 모았다. 다섯 번째 여성.
당신도 가해자잖아요.
박지은. 1년간 정신과 치료받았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다 해요?
문이 닫혔다. 유라는 카페를 나섰다. 쇼윈도 앞에 멈췄다. 거울에 비친 자신. 언제부터 이 표정을 짓게 됐을까? 눈빛은 차가웠다. 유라는 거울에 손을 댔다.
나 지금 피해자들 모으는 거야? 아니면 이용하는 거야?
순간, 환청, 최도현의 목소리.
잘하고 있어요, 유라 씨.
유라는 뒤돌아봤다. 아무도 없었다.
아니야. 나는 다르다고.
하지만 거울 속 자신의 미소가 최도현의 미소와 닮아 있었다. 그날 밤, 새벽 4시, 휴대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 최도현? 유라는 통화 버튼을 눌렀다.
여보세요.
숨소리만 들렸다.
여보세요.
언니,
여자 목소리. 유라는 숨을 멈췄다.
저 박지은이에요.
유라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다.
지은아.
언니가 최도현 상무 잡으려고 사람 모으고 있다는 거 들었어요.
침묵.
사실 전화번호 눌렀다 지웠다 100번 했어요. 언니한테 연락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언니가 저한테 그랬으니까. 근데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은지 언니가 CCTV 보내줬어요. 언니가 약 먹고 저한테 그랬다는 거. 그 영상 보고 울었어요. 1년 동안 언니를 미워했는데 언니도 피해자였다는 걸 알았을 때 너무 복잡했어요.
유라는 눈물이 났다. 말이 나오지 않았다.
언니, 저도 도울게요. 최도현은 벌 받아야 해요.
지은아.
근데 언니, 한 가지만 약속해요. 이거 끝나고 저한테 제대로 사과해요. 약 먹어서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 말고 그냥 미안했다고.
유라는 울먹이며 대답했다.
약속할게. 꼭.
전화를 끊었을 때 유라는 한참을 울었다. 지은의 도움으로 3명을 더 모았다. 총 7명. 지은이 결정적 증거를 가져왔다. 15년간의 약물 구매 내역.
법정에서 만나요, 언니.
소환장이 날아갔다. 최도현은 여유로웠다. 대형 로펌 변호사 5명이 그를 옹호했다. 하지만 법정이 열렸을 때 최도현의 얼굴이 굳었다. 방청석에 7명의 여성이 앉아 있었다.
피고인 최도현은 15년간 12명의 여성에게 불법 약물을 투여하고 11번째 피해자 정유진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방청석이 술렁였다. 증인 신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박지은이 증인석에 섰다.
저는 정유라 변호사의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법정이 술렁였다.
뭐야? 저 여자도.
유라는 고개를 숙였다. 손을 꽉 쥐었다.
하지만 정유라 변호사도 피해자였어요. 최도현 상무가 유라 변호사에게 약을 먹이고 저를 괴롭히라고 조종했습니다.
지은이 USB를 제출했다. 영상. 최도현이 차를 건넸다. 유라가 마셨다. 눈빛이 변했다.
유라 씨, 박지은. 강하게 지도해주세요.
법정이 조용해졌다. 그때 법정 문이 열렸다. 독성학 전문가.
정유라 변호사의 혈액을 분석했습니다. 장기간 수면유도제 복용 흔적이 발견됐으며 이 약물은 단기 기억 상실을 유발합니다.
최도현의 얼굴이 굳었다. 그때 최도현이 갑자기 일어섰다.
판사님, 제가 직접 증언하겠습니다.
법정이 술렁였다. 최도현이 증인석으로 걸어갔다. 유라를 똑바로 쳐다봤다. 10초간의 정적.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최도현이 입을 열었다.
유라 씨, 당신과 나 뭐가 다르죠?
검사가 제지하려 했지만 판사가 손을 들어 막았다.
우리 둘 다 누군가에게 차를 건넸어요. 우리 둘 다 누군가를 상처 줬어요.
최도현이 비웃었다.
차이가 있다면 난 기억하고 당신은 기억 못하는 것뿐이에요.
방청석에서 웅성거림. 맞는 말 아니야? 유라는 숨이 막혔다. 손이 떨렸다. 일어서야 했다. 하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난 15년간 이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시스템. 유라 씨, 당신도 그 시스템의 일부였어요.
유라는 고개를 숙였다. 맞는 말이었다. 그때 최도현이 폭탄을 터뜨렸다.
그리고 하나 더.
당신 아버지 정재훈 기억하죠?
유라의 고개가 번쩍 들렸다.
20년 전 당신 아버지가 저한테 똑같은 짓을 했어요. 약 먹이고 조종하고 저를 회사에서 쫓아냈어요.
방청석이 술렁였다.
당신 아버지도 가해자였어요. 당신도 가해자였고요. 피해자와 가해자는 돌고 돌아요.
유라는 숨을 헐떡였다. 아버지가? 유라는 천천히 일어섰다. 다리가 휘청거렸다. 10초간의 침묵. 법정 안 모든 사람이 유라를 봤다. 유라는 최도현을 똑바로 쳐다봤다.
인정해요.
방청석이 조용해졌다.
저도 가해자예요. 박지은에게, 다른 후배들에게 상처 줬어요. 그건 제 책임이에요. 약을 먹었든 안 먹었든 상처받은 사람에겐 상관없으니까요.
유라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리고 제 아버지 이야기 처음 들었어요. 어쩌면 당신 말이 맞아요. 피해자와 가해자는 돌고 도는 건지도 몰라요. 제 아버지가 당신한테 그랬고, 당신이 제 언니한테 그랬고, 당신이 저한테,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그랬죠.
유라가 한 걸음 앞으로 나갔다.
하지만 당신과 저의 차이는 이거예요. 전 여기 서 있어요. 제 잘못을 인정하러 왔어요.
최도현이 비웃었다.
당신은 끝까지 시스템 탓이라고 하면서 자기 책임은 회피하고 있잖아요.
최도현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책임? 약자는 짓밟히고 강자는 살아남고. 당신 아버지가 저를 짓밟았을 때 누가 책임졌어요?
그래서 더 많은 피해자를 만든 거예요?
유라의 목소리가 떨렸다.
악순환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걸 끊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더 크게 만든 거잖아요. 15년 동안 12명을, 제 언니까지.
유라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울었다.
당신이 당한 게 억울했으면 다른 사람은 안 당하게 막았어야죠. 근데 당신은 더 많이 만들었잖아요.
법정이 숨죽였다.
전 이제 그 악순환을 끊으러 왔어요. 저부터 시작해서요. 제가 상처 준 7명한테 사과할 거예요. 용서받지 못해도요.
판사가 망치를 들었다.
피고인 최도현, 15년간의 상습 범행, 12명의 피해자, 불법 약물 사용, 문서 위조, 업무상 배임, 그리고 정유진 씨에 대한 살인 혐의, 징역 12년을 선고합니다.
쿵. 최도현이 무릎을 꿇었다. 최도현은 유라를 마지막으로 봤다.
유라 씨, 당신도 결국 저처럼 될 거예요.
유라는 대답하지 않았다. 법원을 나서는 유라 앞에 7명의 여성이 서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껴안았다. 박지은이 다가왔다.
언니, 이제 괜찮아요?
괜찮진 않아. 근데 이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사과. 유라는 명단을 꺼냈다. 7명.
한 명씩 찾아가서 사과할 거야.
그 사람들이 용서 안 해주면요?
그래도 괜찮아. 용서는 상대방 몫이니까.
지은이 작게 웃었다.
그럼 저도 같이 가도 돼요?
유라는 지은을 꼭 안았다. 유라는 사무실로 돌아왔다. 책상 위엔 명함이 놓여 있었다. 정의 법률사무소 대표 정유라 첫 번째 전화.
안녕하세요. 2년 전 함께 일했던 정유라입니다. 사과할 게 있어서요.
침묵.
들어볼게요.
30분간 이야기했다. 약을 먹어서 어쩔 수 없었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용서할 순 없어요. 아직은요. 하지만 용기 있는 사과였어요.
용서받지 못해도 괜찮았다. 두 번째, 세 번째 전화. 어떤 사람은 욕을 했다. 하지만 유라는 멈추지 않았다. 일곱 번째 전화를 끝냈을 때 해가 지고 있었다. 유라는 언니 묘소로 향했다.
언니, 최도현 잡았어. 12년 받았어. 근데 언니, 나 깨끗하지 않았어. 나도 누군가를 상처 줬어. 그리고 오늘 알았어. 우리 아버지도 같은 짓을 했었대. 악순환이었어. 근데 언니, 나 이제 끊으려고 해. 도망치지 않을 거야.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이메일이 세 통 와 있었다.
도와주세요. 상사가 저를, 제가 미쳐가고 있어요.
내일 오전 10시에 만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박지은.
언니, 저도 법률사무소 일 배우고 싶어요. 아직 언니한테 화가 완전히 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언니가 다른 사람 돕는 모습 보고 싶어요.
그래, 같이 하자. 지은아, 내가 화 풀릴 때까지 기다릴게.
세 번째, 발신인 최서연. 안녕하세요.
저는 최도현의 딸입니다.
피해자분들께 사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담받고 싶습니다. 저도 아버지에게 당했거든요.
유라는 화면을 한참 응시했다. 악순환은 끝나지 않았다.
내일 오후 2시에 만나요. 서연 씨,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유라는 창문을 열었다. 밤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었다. 유라는 언니의 사진을 책상에 놓았다. 노트를 펼쳤다.
해야 할 일들 1. 7명에게 계속 사과하기 2. 같은 피해자 돕기 3. 매일 아침 거울을 보고 확인하기 나는 괴물이 아니다.
괴물과 싸우는 자는 그 과정에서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유라는 이제 알았다. 니체의 경고를. 그리고 그 경고가 단 한 번의 주의가 아니라 매일 새겨야 할 경고라는 것을. 괴물과 싸우다 괴물이 되었다. 하지만 괴물인 줄 알았다면 다시 사람이 될 수 있다. 유라는 노트를 덮었다. 내일 아침 10시 새로운 의뢰인을 만날 것이다. 오후 2시엔 최도현의 딸을 만날 것이다. 긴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 것이다. 유라는 불을 끄기 전 마지막으로 거울을 봤다.
나는 괴물인가? 사람인가?
대답은 없었다. 대답은 매일 아침 다시 선택하는 것이니까. 유라는 미소 지었다. 이번엔 최도현의 미소가 아니었다. 언니의 미소였다.
잘 자, 언니. 나 이제 괜찮아. 오래 걸리겠지만 괜찮아질 거야.
문이 닫혔다. 복도에 유라의 발소리만 울렸다. 그 소리는 도망치는 소리가 아니었다. 앞으로 나아가는 소리였다.